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 내년 계묘년에 우리 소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소띠 여러분들은 집중해서 흐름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첫 번째 소띠에는 그 을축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삼십구 세가 되는데, 아, 기본적으로 이제 고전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소가, 아, 이 묘를 보는 거예요. 이 토끼를 보는 것은 물론 이제 좋은 글도 있고 이제 안 좋은 글도 있는데, 에, 보통 이제 건강이 조금 안 좋고 일반적으로 이제 소띠가 다른 띠들에 비해서는 병원 출입이 많다거나 아니면 약간 잔병치레가 좀 많은 편입니다. 특히 이제 이 축이라는 글자는 이 금이라는 이 금, 이 금을 걷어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다른 팔자보다 보통 호흡기 질환이 약하고요. 그 다음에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소화기 쪽에서는 대장이 조금 안 좋고, 에, 평소에 이제 설사를 자주 한다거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변비가 있다거나 좀 이런 것들이 다른 때에 비해서 좀 안 좋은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여성분들 중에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어, 이 그, 그 축이라는 글자를 갖고 계신 분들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유방 쪽에 조금 유의해야 되는 그런 구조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묘라는 글자를 만나면 이 묘는 목이 되고 이 축이라는 글자는 토가 되기 때문에 이 묘가 이렇게 이 축을 이런 식으로 이제 극해서 이런 것을 이제 명, 이건 곧 명귀라고 하는데, 그래서 보통 이럴 때는 건강에 평소 안 좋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말한 그런 질환 같은 것을 조금 유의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전에는 이제 어떤 글에 보면은 이제 이 소띠가 이 묘를 보면은 아, 병을 갖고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병이 깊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아, 보통 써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주, 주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을축이라는 것은 아, 이 천간, 을이라는 글자는 목이 되고 축이라는 글자는 토가 되니까 목이 이렇게 토를 극해서 재물로 삼게 되는데, 이 토 중에, 이, 이 축토 중에, 이 축중의 계수가 이렇게 드러난 형국이 됩니다. 즉 원래 본인의 팔자에 잠재력으로 가지고 있던 이 계라는 글자가 드러나는 것이 되는데, 이것은 곧 인수가 돼서 돈이 되는 곳, 이 토라는 곳은 곧 재물이니까 돈이죠. 돈이 되는 본인의 어떤 시공간에서 드러난 아, 요 인수, 즉 문서가 본인을 이렇게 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을이라는 글자가 묘를 보면 이제 록이 됩니다. 록. 록이라고 하는 것은 을이 가장 강력해지는 어떤 그런 구간이라고 일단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즉 뭐냐면 원래 본인이 계획했던 예, 보통 이제 이 인수라고 하는 것은 대표적으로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공부라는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문서 자산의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부동산 같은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인허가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한테 어떤 권한을 얻는 거, 그 다음에 계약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의미하게 되는데, 축기라는 글자는 본인한테는 재물이 되는 글자이기 때문에 재물 속에 있는 계라는 글자가 드러나서 본인을 생하고, 그 다음에 이 계가 데려온 이 묘라는 글자는 을의 뿌리가 되고 의지처가 되니까 마치 을이 충전, 충전기가 없는 휴대폰이었다가 굉장히 왕성한 충전기를 만난 것과 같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어떻게 풀이하게 되냐면, 보통 이제 이사를 가려고 할 때 뭔가 매수를 해서 어, 내가 이제 그 조금 이제 그 좋은 집을 원래 본인이 어느 정도 현금 자산을 모았다고 한다면 그것을 가지고 어, 이제 부동산을 매입해서 이사를 가거나 이런 일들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원래 이 축중의 계수라고 하는 것은 돈을 버는 구간에 있는 자격증, 즉 권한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실용학문을 통해서 자격증을 따서 그게 본인한테는 굉장히 의지처가 되니까 자격증을 획득하고 본인이 그걸로 인해서 돈을 버는 어떤 일에 투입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내년에 삼십구 세가 되는 을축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아있는 기간 동안 잘 준비해서 혹시라도 이제 자격증 준비를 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자격증이 아니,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제 국가고시 같은 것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유리한 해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이 이제 아셔야 될 것은 뭐냐면, 운이 좋다는 것은 무조건 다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풀이하는 방식에 따라서 약간 다르고 풀이하는 분들에 따라서 약간 다르겠지만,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운이 좋다고 하는 것은 에, 본인이 도, 동일한 노력을 취했을 때, 에, 최소한 에, 기본적인 노력을 취했을 때 약간 경쟁력이 강, 경쟁, 한마디로 이제 경쟁률이 강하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공부를 전혀 안 하는 애가 서울대 가고 전혀 노력을 안 하는 사람이 돈을 벌고 이런 개념이라고 일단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는 이 축이라고 하는 재물에 있던 문서, 본인의 권한이자 자격증이자 아, 또한 아, 본인의 어떤 합격을 얘기하는 어떤 인증 같은 것이 드러나고 본인한테는 뿌리가 되니까 에, 본인이 좀 노력을 해서 만약에 그런 기회가 있다고 한다면은 적극적으로 내년에 임해서 좋은 성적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축생이 있습니다. 정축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축이라는 글자는 뭐냐면 화생토하니까 식신 영역에 있는, 즉 뭐냐면 이제 자기의 활동 범위에 있는 계라는 글자가 이렇게 드러났고, 이 계라는 것은 곧 편관이 되니까 본인의 좀 강한 소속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상당히 묘라는 글자는 목생화에서 이건 이제 인수가 되니까 내년에 이렇게 관인운이 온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제 이 계라는 관은 본인의 활동을 하는 어떤 그, 그 구조 속에 있는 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축중에는 이렇게 신금이 있습니다. 신금이.
어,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정의 볼 때는 또 재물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계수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살의 정축생이 아, 한마디로 사회에 진출해서 돈을 버는 어떤 그런 구조 속으로 들어가는, 즉 뭐냐면 소속이 생기고 취업을 하는데 상당히 유리한 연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 이십칠 세 이 정축생을 두신 부모님이나 아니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그다음에 이제 본인이 보더라도 내년에는 취업을 하기에 굉장히 아주 적절한 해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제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여자 이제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할 때 대략 한 아, 이십 한 육, 칠 세 정도가 될, 아, 될 수도 있고 대략 한 이십 한 사, 오, 육, 칠 세 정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약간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군대 갔다 오면 대략 이십칠 세가 되는데, 어, 약간 그동안 약간 취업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이 정축생 천구백구십칠 년생 같은 경우에는 내년을 굉장히 노려볼 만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묘라는 글자가 축을 이렇게 극하게 되니까 이것은 곧 명기가 된다고 말, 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지지, 이 아래에 있는 글자들은 한마디로 본인의 정신을 받쳐주는 환경적 요소가 된다고 일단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뭔가 본인을 극한다는 것은 압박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좋아지는 게 아니라 본인이 뭔가 좋은 것을 취하려면 그만큼 스트레스도 견뎌야 된다는 것을 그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축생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본인이 굳건하게 잘 견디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본인이 이겨낼 수 있는 에, 최소한의 노력을 잘 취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 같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신과 육체의 균형을 잘 도모해서 한마디로 정신을 좀 강화한다면은 이렇게 약간 본인을 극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일단, 어, 조금 이제 견딜 수 있는 구조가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약간 좀 주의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제, 어, 이 그 소띠 같은 경우에는 내년이 이 묘라는 글자를 보게 되면 축, 인묘 이런 식으로 요 가운데 이제 호랑이라는 글자가 있고 한 칸 건너뛰어서 이제 이 묘라는 글자를 보게 되는데 이것을 꼭 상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주변에 곡사 초상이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주변 어르신분들 중에 특히 이제 건강이 굉장히 안 좋으셨던 분들이 있다면 에, 한마디로 이제 초상집 갈 일, 뭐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걸 바로 이제 상문조객이라고 하는데, 꼭 초상집을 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초상집을 가면 굉장히 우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그런 그 기분을 일단 느낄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좀 더 이제 정신 강화를 하는 것이 일단 필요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거나 이 묘라는 글자 자체는 인수가 되고 본인을 이렇게 생하는 글자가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더 공부하고 노력해서 본인의 스펙을 올리는 데 집중한다면, 아, 내년에, 에, 한마디로 이 계묘년의 이 계라는 편관을 봐서 특히 편관 같은 경우에는 좀 에너지가 한쪽으로 좀 쏠려 있는 관을 의미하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권력형 조직 아니면 이제 좀 더 센 조직 이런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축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직 계열에서 약간 기강이 좀 더 강한 조직에 만약에 어, 응시해서 뭐 경찰이라던가 이런 쪽 이제 법 쪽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돈을 취급하는 회계 쪽이라던가 이런 쪽에 만약에 어, 지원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좀 유리한 방향으로 지, 진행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내년에 칠십오 세가 되는 기축생이 있습니다. 어, 기축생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라는 글자와 축이라는 글자는 둘 다 토가 되니까 더군다나 이제 축의 본기도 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굉장히 뿌리가 되는 글자를 갖고 있으니까 이것은 곧 연이라고 하는 것은 본이 되니까 본인의 어떤 그 가장 근본에 굉장히 강력한 토라는 기운을 갖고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제 축중에 있던 계수가 이렇게 드러난 것이니까 이것은 곧 본인이 스스로가 돈을 벌 수 있는, 즉 독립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글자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묘라는 글자는 이 기가 볼 때는 목이 되니까 이것은 곧 관을 의미하게 되는데, 예, 천구백사십구 년 칠십오 세가 되시는 기축생, 기축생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뭔가 이제 그 왜 그 그 만약에 일을 하지 않으신다 그러면, 예, 구청이나 이런 그 동네 이런 동사무소에서 진행하는 어떤 그런 어르신들을 위한 일이 있다거나 이러면 일단 지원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으로부터 들어오는 돈이 되기 때문에 만약 본인이 뭔가 보상받을 일이 있다거나 뭐 그런 쪽이 있다 그러면은 그동안 소식이 없다가 내년 계묘년에 이렇게 소식이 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라는 글자는 묘 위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묘는 기가 볼 때는 관이 되고 이 축이 볼 때도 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관 위에 있는 돈이 들어오는 것인데 이것은 이것도 마이너스가 되고 이것도 마이너스가 되니까 편재가 됩니다. 그러니까 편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월급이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예상치 못했던 돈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기축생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이제 그 약간 아, 그동안 이제 생각지 못했던 의외의 재물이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의외의 재물, 그 다음에 묘라는 글자는 관이니까 군관청으로부터 들어오는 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로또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그 사설업체가 진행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라의 기관과 연결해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축생 같은 경우에는 재미로 로또 같은 것도 한두 번씩 사본다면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아, 어느 정도는 좀 재미가 다른 띠들보다는 있지 않겠느냐라고 일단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일 년 육십삼 세가 되는 신축생 같은 경우에, 자, 신축생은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이제 축이라는 글자는 토가 되고 요 신이라는 글자는 금이 되니까, 자, 이 토는 금이 볼 때는 일수가 돼서 뭔가 공부하고 배우고 익히고 자격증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자격증 안에 있는 계수가 이렇게 드러났는데 이것은 뭐냐면 금생수, 수생목 이런 것을 의미하니까 이렇게 기운이 이런 식으로 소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격증을 따 자격증 내에 있는 뭔가 본인의 활동을 하게 되는 인자와 더불어 묘라는 글자는 신이 볼 때는 곧 재물에 해당하기 때문에 에, 한마디로 이제 본인의 에, 그동안 공부한 게 있으면은 그걸로 이제 그걸 활용해서 돈을 버는데 투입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다만 이제 신이 이 묘를 보게 되면은 절지에 우리가 봉하게 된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 절지라고 하는 것은 이 신이라는 글자를 굉장히 약화시키는 글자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요 신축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폐나 대장 같은 쪽에 조금 유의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묘를 보고 그다음에 본인의 에너지를 이렇게 빼는 이 계라는 글자를 보면은 좀 더 에너지가 약화될 수 있으니까 이럴 땐 좀 더 아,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에 좀 더 유의하셔가지고 좀 건강 관리를 잘 하시는 게 굉장히 그 좀 더 필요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더욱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묘가 이렇게 축을 극하게 되기 때문에 이 축이 이제 압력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측면은 좀 더 유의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이 신이라는 글자는 늘 이 병이라는 글자를 끌어오도록 되어 있는데, 이 병은 이 신이 볼 때는 곧 화가 되고 이 화라는 글자는 곧 본인의 이제 관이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계라는 글자는 이렇게 무를 끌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무는 이제 신의 인수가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신, 그 이제 이 신축생 같은 경우에는 병이라는 정관을 잘 쓰고, 즉 소속과 잘 협의해서 뭔가 이 계라는 글자 활동을 열심히 하면 무라는 글자를 끌어와서 본인한테는 새로운 개인적인 명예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니까, 만약 신축생이 현재 이제 무슨 조직에서 일을 하지 않더라도 본인이 속한 단체라던가 아니면 본인이 속한 무리에서 조금 활동을 잘 하시면 이 의외에 조금 이제 인정받거나 이런 일들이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 내년 오십일 세가 되는 계축생 같은 경우에, 자, 계축생은 이제 조금 유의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축중의 계수가 드러나고요. 이것은 뭐냐면 이제 원래 본인 팔자에 있던 비견겁재가 드러났는데 이 비견겁재가 묘라는 글자를 갖고 왔기 때문에 이것은 곧 주변 인물들로 인해서 새로운 활동을 할 수 있는 뭔가 계기를 마련한다는 의미도 되고요. 근데 그 활동이 곧 나의 환경을 이렇게 그으라니까 뭔가 주변 사람의 권유에 의해서 활동을 하, 시작을 했는데, 예, 그걸로 인해서 본인이 뭔가 이 주변 인물들 내지는 아니면 이제 본인의 활동하는 어떤 그 환경에 있어서 약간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이 계축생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서 뭔가 이제 권한다던가 아니면 무언가 일을 가져와서 한번 함께 도모하자고 할 때는 좀 더 검증하고 특히 주변 사람들과 동업이나 공동 투자를 할 때는 굉장히 유의하는 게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 계축생이 계묘를 보게 되면 아, 뭔가 이제 비견겁재가 드러나니까 주변의 인물들과 같이 아, 진행하는 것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항상 무엇을 진행하든지 간에 항상 그, 에, 그 근거 이런 것들을 마련하는 게 굉장히 일단 그 좋다고 일단 보여주고요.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 그러면은 의외에 좀 더 골치 아픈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근데 다만 주변의 인물도 잘 활용하게 되면 이 개라는 걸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물을 끌어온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이 개도 물을 끌어옵니다. 원래 물을 끌어오는데 개가 두 개 만나면 이 물을 더 강하게 끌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무는 곧 개가 볼 때는 정관이 되니까 의외로 주변 사람을 잘 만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온 일을 잘 처리를 해주면 의외에 또 본인한테는 명예가 생기고 직급이 생기고 뭔가 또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살 수 있는 그런 일들도 벌어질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소띠 여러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